진짜 이번에 데뷔해야 되는데 아, 오늘은 어떤 선배님 만날까? 큐브 엔터테인먼트 진짜 여기 실제로 내가 오다니. 안녕하세요. 하, 잠깐만. 에어컨 스위치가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 여섯 개나 돼. 근데 지금 여섯 개가 다 돌아가고 있어.
어떤 곳에서 연습생 하시나요?
아, 저, 저도 이런 데서 연습하고 싶어요. 나 때는 안 그랬는데.
나 때가 언제예요? 나 때가 언제예요?
기본기가 중요하다고.
오늘 오늘 뭐지? 오늘 새로운 막내가 온다고 들었는데?
아, 그 이름 뭐였지?
뭐 뭐 뭐 재석이었나? 김재석이었나?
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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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재석이?
재중 재중이
재중이 본 적 있어?
어 뭐야 온 거 같은데?
어, 뭐야?
실례하겠습니다.
들어와 들어와.
어 어.
아, 안녕하세요.
아, 그 새로운 막내.
아,
막내 왔어.
안녕하세요.
환영해. 환영해. 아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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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니. 안녕하십니까로 해야 되는데.
아, 아, 맞다.
안녕하세요.
큐브의 규칙이 또 있구나.
아.
네, 안녕하십니까?
아,
김재중이라고 합니다.
아, 인사 한번 해볼까? 인사 한번 하자.
좋아. 앞으로 같이 해야 되는 인사야. 둘, 셋.
네, 안녕하세요, 나우어데이즈입니다. 나우어데이즈 하곡구벅이야, 하곡구벅.
저는 나우어데이즈의 맥가이버 금손 막내를 맡고 있는 시윤이라고 합니다. 잘 부탁드립니다.
어. 저는 나우어데이즈에서 대나무숲과 돌덩이 래퍼를 맡고 있는 진영입니다.
저는 나우어데이즈 안녕하세요. 저는 나우어데이즈에서 강철 멘탈 리더를 맡고 있는 현빈입니다.
귀염둥이를 맡고 있는 윤입니다.
보컬과 안무 단장을 맡고 있는 연우입니다.
와. 그럼 선배님들 중에서 가장 그 연습을 오래 하신 선배님이 대나무숲.
대나무숲이시죠.
내가 한 팔 년 정도 했는데.
아, 그래서 대나무.
아, 그건 아니긴 한데.
그거 아니긴 한데.
그럼 왜 대나무신 거예요?
이제 고민 상담을 많이 들어주기 때문에.
근데 듣기만 하고 가.
어, 충분 충분
조언 같은 건 뭐 안 해줘.
좀 한번 좀 앉아서 좀 재중이에 대해 좀 많이 알아볼까?
그래, 좋아 좋아. 아.
조금.
근데 우리 때는 앉을 때 감사합니다 하고 앉았거든.
아, 감사합니다.
아, 그래 그래 그래. 쉬어 쉬어. 재중이 쉬어. 재중이 쉬어.
아, 선배님도 근데 군대는 다녀오셨습니까?
근데 그 재중아, 우리 나우어데이즈에 대해 좀 알아?
데뷔일은 알고 있나?
데뷔는 사월 이일.
이거 못 맞추면
오! 뭐야? 라가 아니라 이건 알아.
아니 아니 이제
그렇지, 그렇지. 이거, 이거 알아야지, 알아야지.
우리가 각을 되게 신경 쓰는데 옛날에 옛날에 동방신기 선배님 따라서 우리가 좀 많이 연습을 했었거든.
각.
특히 그 제, 영웅재중이라는 선수.
제가 정말 저 전 세계에 있는 뮤지션 중에서 가장 좋아하는 아티스트.
아.
네. 아, 제가 그분을 보고 사실 꿈을 꿨는데.
아.
네.
닮았, 닮았는데?
예, 제가 그 얘기를 진짜 많이.
아니야, 내가 더 닮았지.
너무 내가 내가 옛날에 영웅재중 닮았다고 얼마나 많이 들었는데 영웅재중 선배님 닮았다고.
진짜 되게 잘생기셨어요.
아, 고마워. 감사합니다.
그래서 그런지 몰랐어요.
우리 좀 각자 상징 동물이 있단 말이야.
윤 선배님이 강아지.
오, 한 번에 맞췄어.
근데 강아지 중에 어떤 강아지를 닮았다는 거지?
약간 팬들은 말티즈라고.
말티즈.
성격도 좀 비슷해.
붕방붕방 되고
좀 약간
성격이 말티즈야? 같구나.
어, 어, 재중아.
재중아, 선배님한테.
이엔에프피가 원래 그런 성격이었나? 제가 이엔에프제이인데.
나 엠비티아이도 똑같구나.
와! 아니요, 자꾸 이때다 싶어서 공감되면서.
어디 김씨야? 어디 김씨야?
김혜김 씨입니다.
김혜김.
김혜김이야? 아, 정말로?
그럼 재중이는 포지션이 뭐예요?
제 포지션은 저는 올라운더입니다.
오.
저는 뭐든지 잘할 수 있어요.
내가 볼 때 재중이 비주얼 같아.
재중이가 확실히 근데 좀 그 뭔가 엔시티 태용 선배님도 좀 닮은 것 같고.
아, 그 선배님은 진짜 저를 아, 회사마다 이제 뭐 스텝 혹은 이제 기본 선 뭐 이런 게 다 스타일이 달라가지고
어.
아, 맞아.
그럼 큐브는 이거는 꼭 배운다.
처음으로 이제 뭐 보통 뭐 약간
어떤 거예요? 아, 와, 이거 완전 다르다.
뭔가 이런 거 주는 거를 좀 많이 배웠지.
재중이 어땠는데?
에스엠 스타일 한번 보여줘.
에스엠?
에스엠 무조건 이거 여기서 가슴에서 요거 가슴에서 이거 선이 좀 어느 정도 고정되면 이제 바로 이제 웨이브를 치, 최, 최대한 웨이브가 안 느껴지게.
우와.
아니 재중이 왜 데뷔를 못했어?
<laughs> 연습만 계속하고 있습니다. 저희가.
이렇게 잘하는데 왜 이렇게 못해?
그럼 이번에 신곡 안무 어떤 느낌으로 나오는지 궁금해서
아, 맞아. 이제 재중이가 이제 배워야 되는
욕심이 좀 있구나 이제.
제가 좀 배우고 싶은데.
아, 한번 보여줄까?
아,
노래.
그럴까?
그럴까?
재중아, 나 위주로 보면 돼.
뭐야?
현빈이 형만 빼고 보면 될 것 같아.
너무 떨리는데?
Yeah, everybody say no way. 모두 홀리 몰리 난리 빨리 말해 너의 너의 가짜 판타지 인간애야 믿을지 말지 잠을 깨라 친구 콤파리 거짓말이 늘었다면 trash 내게서 K K K 너네 말에 질렸지 yeah.
아, 이거 되게 재밌다.
괜히 좋아 그런 jealousy 얘 아니면 못 살아. 미쳐 팔짝 어쩌나 따라 따라 미쳐 팔짝 어쩌라고 미쳐 팔짝 어쩌나 올라 올라 좋아 죽어 나 진작에 날 원필 딱히 따라 죽겠네.
미쳐 팔짝 배 아파 다들 그래.
여기까지.
아, 너무 힘들 것 같은데 이거 어떻게 하지?
이 정도는 껌이야.
아, 재중이가 이거를 배워가야 돼.
아,
할 수 있어, 재중아.
이거 이거 매주 나 이거 해야 되는 거지? 아니,
아, one, two, three. 약간 몸을 한번 올린다는 느낌으로. 오, 오, 좋다 좋다. 그래.
가볼게. five, six, seven, eight. Yeah, everybody sing no way. 모두 홀리 몰리 난리 빨리 말해 like 너의 가짜 판타지. 어디 갔어?
아, 이거 했지?
그 재중아, 틀린다고 멈추면 안 되지.
아, 맞습니다.
One more time.
자, 가볼게. 집중하자.
five, six, seven, eight. Yeah, everybody sing no way. 모두 홀리 몰리 난리 빨리 말해 like 너의 가짜 판타지. 거짓말이 늘었다면 trash, trash, trash.
왼쪽.
외로운 건 내게서 K, K, K.
맞아.
뭐야, 우리 한 팀 같았어.
와, 데뷔할 수 있는 거야.
육 인, 육 인조.
오케이, 오케이.
육 인조 가야겠는데?
막상 해보니까 이 안에 딱 들어와 있어도 뭔가 하나가 된 것 같고.
아, 맞아, 살짝 그런 것 같아.
저는 뭔가
아,
너무 좋아요.
근데 나는
아, 이따가 저 후이 선배님도 뭐 하나 챌린지 하자고.
아,
아, 후이 선배님 알아?
지나가다가 제가 음료를 한번 얻어본 적 있어가지고.
후이 선배님
아, 후이 선배 우리 한 번도 못 봤잖아.
후이 선배님 진짜 전설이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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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큐브에서 후이 선배님이 겨, 데뷔하신 지 지금 얼마나 되셨죠?
기절할 수 눈을 못 봐.
이제 칠 그래서 이제 마주치면 사실 눈을 바, 뭐 바라보면
칠 년 차 되셨지.
눈 삼 초 이상 바라보면
무조건 이제 이렇게 인사하고
연습생 연습생 이십이 년 아무것도
안녕하십니까 선배님! 안녕하십니까 선배님! 안녕하십니까 선배님! 안녕하십니까? 안녕하십니까 나우어데이즈입니다.
얘들아 안녕 안녕. 아이 괜찮아 괜찮아. 일어나 일어나.
안녕하십니까 선배님.
아, 일어나 일어나. 고맙다 고맙다.
막내가 받아야 돼 이거.
너희를 위해서 내가 간식을 샀어.
감사합니다 선배님! 선배님! 잘 먹겠습니다.
밥 먹었어?
아직 안 먹었어.
아직 안 먹었습니다.
아직 안 먹었어? 밥 먹었어?
저 쩔쩔 굶었습니다.
아, 잘했네.
선배님 뵌다고 해가지고.
원래 연습생 땐 다 그런 거야.
아, 맞습니다.
맞습니다.
밥 먹었다 그러면 깜짝 놀랄 뻔했네.
재중이 가르쳐주다가 지금 열일곱 시간 동안 지금 춤 연습만 하고 있습니다.
저 막내인데 연습을 이십이 년 동안 했다고.
아, 어쩐지.
어, 어, 어.
약간.
저 이게.
아, 죄송해요. 아, 어떡해. 아, 죄송해요. 아, 그거 진짜 아닌데. 아, 죄송해요.
이거 먹, 먹어도 되는 겁니까 이거?
아, 그럼 그럼.
아이고.
근데 지금 바로 먹을 순 없고 너희들이 지금 안무 연습을 하고 있었잖아.
아.
네.
그래서 너희들이 안무하는 걸 한번 보고 코칭을 한번.
아. 선배님 저희가 다 잘 알고 있습니다. 그 큐브의 전설적인 올라운더. 노래면 노래, 춤이면 춤, 외모면 외모, 예능이면 예능. 안 되는 게 없는 멤버인 거 제가 저희가 잘 알고 있기 때문에.
아, 최근에 노래 나왔는데 혹시 알고 있어? 어! 자, 벽 보고 쓴다. 어? 아, 아, 죄송, 죄송해요. 아, 죄송해요. 아, 어떡해. 적당한 긴장을 갖고 한번 재밌게 해보자.
예, 알겠습니다.
네. 오케이.
열심히 하겠습니다.
열심히 하겠습니다. 열심히 하겠습니다. 화이팅 하겠습니다.
아, 이런, 이런 대답을 좀 한 번에 맞춰서 좀 해주세요.
하나, 둘, 셋.
네! 알겠습니다.
재중아, 너 막내잖아.
너 지금 막내 아니었어?
근데 니네 군대 갔다 온 거야.
자, seven, eight.
Yeah, everybody sing no way. 모두 홀리 몰리 난리 빨리 말해 lie 너의 가짜 판타지. 인간의 믿을지 말지.
걷다가 파티.
왼쪽.
Trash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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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외로운 건 내게서 K K K 너네 말했지.
와우.
여기까지 했습니다.
예, 여기까지입니다.
아, 뭐 썩 나쁘진 않. 오, 약간 신난 거 같아.
아, 예.
재중아 신나?
아닙니다. 이
곧 데뷔하니까 막 세상이 다 너 거 같아.
연습을 너무 오래오래 해가지고 정말 그 데뷔하고 싶은 마음에 정말 제 감정이 너무 올라왔던 것 같습니다.
이십이 년 했다고 들었어.
맞습니다. 선배님 활동하신 거 약 세 배 정도 됩니다.
그래도 데뷔는 내가 먼저 했으니까 얘기 좀 할게. 근데 너희들 퍼포먼스를 보니까 조금 약간 야하다. 야해 야해. 내가 진정한 퍼포먼스를 한번 보여주도록 할게.
어.
내가 최근에 나온 노래인데 이지 댄스라는 춤이야.
제가 봐도 되는 겁니까? 재중아 보고 배워.
예, 알겠습니다.
와, 이걸 실제로 보게
음악 주세요.
와! 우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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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뭐야?
와! 어떻게?
와! 이게 춤이야.
얘들아, 강하다고 해서 멋진 춤이 아니야. 자, 다 같이 한번 해보도록 할까?
네. 네.
자, 와, 저 어떻게 하는 겁니까?
영광입니다.
자, 내 게 아니다라고 생각해야 돼. 이 골반은 내 것이 아니다.
예, 내게 아니다.
어, 내 게 아니다. 내, 내 골반을 잠시 재중이한테 준다라는 마인드로 빡 빼줘야 된다고. 알겠어? 빡! 그렇지, 그렇지. 식, seven, eight, easy dance. 계속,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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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계속.
아, 이걸 계속 합니까?
골반이 힘들어요. 옆 사람한테 빌려준다고.
빌려준다?
어? 빌려준다고 생각하고.
이지 댄스.
그리고 아까 막 이게 돌리시면서 이동하시던데 그걸 어떻게 하시는 겁니까?
그러니까 돌리면서 이동하는 거. 잘 봐봐. 돌리고, 돌리고, 골반, 골반을 사방으로 뿌려준다고 생각하고.
탈골 되겠어.
돌리고.
어, 재중이가 이거 하는 것도 보고 싶어.
자, 재중이가 시범 한번 보여줘.
이십이 년 짬을 보여줘.
이십이 년 짬 말입니까?
신동 본다. 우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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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우리.
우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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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우와.
이런 겁니까?
이로써 우리 재중이가 한 단계 성장했구나.
감사합니다.
너무 뿌듯하다. 오늘 너무 뿌듯해. 잘했다, 잘했어.
막내 재중이.
요즘 노래 연습은 좀 하고 있니?
요즘 재중이 때문에 춤 연습만 이십이 시간 해가지고 네. 노래 연습할 시간이 없습니다.
근데 노래는 말이지 기본적으로 내 목소리를 옆 사람한테 준다고 생각하거든.
예를 들면 어떻게 하는 겁니까?
내가 이제 조만간 노래 강호 나오는데 그 노래를 잠깐 불러주도록 할게. 끝도 없이 펼쳐있던 그림자에 가려져도 꿈꿔왔던 나의 노래 목록. 어? 어? 봐봐, 이거는 이제 잘못 준.
아,
아, 잘못
아, 잘못 잘못 드렸구나.
아직 못
아니 이게 왜?
어, 아닙니다.
이게 왜? 웃겨 지금? 얘들아, 너희가 무대 위에서 이런 실수도 할 수 있다.
아,
다 보여주는 거야.
아, 예시.
맞습니다.
예시. 아니 선배가 안 보여주면 누가 보여주겠어?
아, 맞습니다.
그렇잖아.
일부러 한 거야, 일부러. 가르침 잘 기억하면서 또 맛있게 한번 먹어보자.
네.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아. 한번 먹어볼까 그래도?
네.
이거 막 요즘에 이렇게 짜부 시켜가지고.
아, 맞아요, 맞아요.
뭐 이렇게 한 번에 먹고 이런 거 봤는데.
오, 뭐라? 뭐라? 뭐라?
저도 원래 살이 잘 안 찌는 멤버여가지고 가보겠습니다.
와.
와! 됐다, 됐다.
어, 이렇게 먹으니까 뭔가 호떡 먹는 것 같은 느낌. 진짜 호떡 먹는 것 같은 느낌.
나 내일 못하는 거 하는데.
쫀득해가지고.
좀 먹어볼게, 좀. 음.
입에 들어가면서 소리가 나오잖아요.
저도 어떻게 하니?
재중이는 근데 곧 데뷔가 코앞인데 이십이 년 만이잖아.
예. 예.
기분이 어, 좀 어때?
어, 저, 정말 그 지나간 그 수많은 대통령님들의 얼굴이 떠오르고.
어? 어디서부터였지?
말이 되겠습니까?
<laughs> 넘어가도록 하자. 재중이까지 다 같이 여섯 명이서 이제 데뷔를 하는 거잖아. 컴백을 하는 거잖아.
맞습니다.
네.
목표가 있으면 뭐, 뭘까? 목표.
아무래도 이제 재중이도 왔으니까 네, 신인상을 한번 노려보고 싶습니다.
상상해본 적 있나? 혹시 신인상을 받는 상상?
어, 벌써- 벌써
아, 상상이, 상상이 가는데요.
<laughs> 상상이 막 현실처럼 추억처럼 막 지나가나 혹시?
이, 어, 그 이-
근데 혹시 그럼 재중이가 상상해서 봤던 그 신인상의 소감, 팁 같은 거 만약에 또 우리 나우어데이즈가 한번 받을 수도 있으니까.
받을 수 있으니까.
일단 뭐 가족 식구 뭐 이런 이야기는 당연히 해야 되는 게 맞는 것 같고, 가장 첫 번째로 얘기해야 될 거, 팬덤 이름이 혹시?
음.
데이엔. 데이엔.
데이엔. 우리 사랑하는 데이엔들 와. 가장 고마워요. 사랑해요. 이렇게 꼭 얘기.
와, 데이엔 허가난다 지금.
어 근데 왠지 모르게 뭐 하나 더 해야 될 것 같은데 우리 사랑하는 베이비스들.
사랑합니다.
사랑합니다.
자연스러웠다, 자연스러웠다, 자연스러웠다.
저 이거 안 하면 큰일 납니다.
근데 약간 배우는 느낌이 좀 드네.
예?
약간 배우는, 내가 경청하게 되는 느낌이 좀 드네.
아니, 아, 서당계, 서당계 삼 년이면 풍어를 옮긴다고?
아, 아.
저도 이십이 년 정도 하지 않았습니까?
상상을 계속하면서 또 아.
마치 현실 같습니다. 상상을 계속 해보니까.
아. 뭔가 이렇게 막 마음의 울림이 좀 오네. 맞습니다. 아무튼.
이제 음방 찍으러 넘어가고
네.
아. 자, 화이팅 해보자, 화이팅 해보자! 가자, 가자! 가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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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가자!
재중아 좀 치우고 와.
재중아 가자, 재중아 가자.
이거 다 잠깐만. 아, 쓰레기를 다 치우고 가야 되는데. 어, 이거는 제가 챙겨가야 될 것 같은데.
아니, 재중님 카니발에 자리가 없어가지고 이번에는 또 못 가실 거.
그 카니발 여섯 명 못한.
안 되실 거예요.
운전 제가. 운전 제가.
죄송합니다.
고생하셨습니다. 너무 재밌었습니다.
고생하셨습니다. 고생하셨습니다. 감사합니다.
아, 너무 많이 재밌었습니다.
준영이 저희도 반모 해본 게 처음이야.
네.
계속 박수만 치고 있었는데.
아, 나는 이거 후배 한 거를 처음이라 나도. 아이고. 점점 좋아지겠지?